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김장 담갔어요. 농사도 내가 지어갖고요. 며느리, 딸, 사위, 손녀들까지 다 모여갖고요. 엄청나게 많이도 담고 백포기 담았어요. 맛있게 하고요. 정말 정말 맛있거든요. 지금 너 싸먹을 거예요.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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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우, 새우.
음, 맛있겠다.
음, 역시 김치는 우리 전라도 김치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어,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음, 맛있어.
어, 맛있다.
음,
조용히 좀.
슬아야, 할머니 옆에 가봐.
앙.
할머니 옆에 가봐. 응. 할머니 참, 슬아야, 할머니 잘 먹나 가서 봐봐.
네?
응. 그래.
음, 맛있다. 하나 먹을 거야?
아니요.
오. 음.
음, 음, 음. 뭐야?
음, 음. 김치는 우리 몸에 최고야.
김치는 흐르면 어떨 거야?
음, 삼겹살, 삼겹살.
앙감 장갑다.
음,
다시 찍어야 돼. 슬아 얼굴만 해. 고기가. <laughs> 고기가.
어, 고기 하나 썰어봐.
진짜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다.
음,
음.
김치가 없으면 못 살아요.
김치가 없으면 못 살아요.
음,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laughs> 음.
음, 음.
엄마 김장김치 삼행 사행시. 자, 김,
그 김치는요,
장, 장,
김치는요.
뭐라고?
참.
뭐라고?
장.
참.
음, 김치는 <laughs> 담가갖고요.
뭐야요, 이거요.
이런 식으로 먹어야 알아. 진짜 막 김치 맛이 나고 맛있어요. 젓가락질 하지 말고 손가락으로 먹어보세요. 얼마나 맛있는가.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음, 맛있다. 음, 음,
어, 한꺼번에 다 먹어봐요.
다 먹어봐요!
음, 맛있다.
에이.
와. 아, 배추 달다.
배추 아까 직접 키웠죠?
어, 매주 난다.
농사진 거라서 기가 막히게 달고 맛있다.
어.
음. 와. 와. 음, 너무 맛있어. 음.
아니, 아빠야.
김치를 너무너무 많이 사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김치 많이 드시고요. 건강하세요.
좋아요. 알겠다. 맞아, 좋아요 꼭이야. 그런데 어, 다 끝나면?
맛있겠다.
음.
좋아요, 구독 꼭!
음.
좋아요, 구독 꼭! 어? 좋아요, 구독 꼭!
야, 슬아야, 김치 하나 먹어봐라. 엄청 맛있다.
네. 음.
진짜로? <laughs>
엄마 슬 한번 줘봐. 응.
조금 맛있다.
쓰라다.
그래, 그래.
음, 슬아야, 김치 좀 먹어봐. 음, 맛있는 거야.
제가 조금
음, 진짜 맛있어. 먹어봐봐. 하.
음. 음, 음, 음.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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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laughs> 맛있지?
좋아요, 맛있다고?
진짜 맛있지? 음, 거짓말 아니지? 음, 진짜 맛있어.
그런데 김치가 너무 매워요.
김치는 매워야 제맛인 거야. 할머니가 농사진 꽃인데 얼마나 맛있냐고. <laughs>
엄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음, 한 번 더.
맛있나 보다.
소유를 먹고 싶어.
한 번 더.
축하했는데.
맛있지?
네.
음, 자.
음, 음.
음, 최고, 최고. 따따블로 최고.
엄마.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서율아.
구독과 눌러주세요.
<laughs> 가자, 다 같이 가자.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할머니 올해가 일흔두 살 먹었어요. 오늘이. 그래.
자, 자, 안녕.
한번 더. 안녕.
김치 맛있지?